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. 사람들은. 싸우면 같은 급이다. 싸운다는 것은 같은 급이어야만 싸우지, 아, 급이 차이가 있으면 절대 싸우지 않는다. 그러니까 너 저 급 낮은 사람이랑 싸우지 마라. 이 말이 맞을까요? 많은 사람들이 뭐 참고 견디고 무시하고 이런 것만이 더 고상한 사람이고 더 인품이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. 근데 현실은 어떨까요? 저는 이 급을 어떻게 나누냐면요, 영성의 급으로 나누는 겁니다. 인간급과 축생급, 여러분 누가 더 영성의 급이 높다고 생각하십니까? 영성의 급은 인간이 더 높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급이 있다 없다 또 이렇게 따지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. 급은 있습니다. 부처님 급과 우리 급이 다르듯, 축생의 급과 우리 급이 다르듯 급은 있는 겁니다. 영성의 급이. 인간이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라 범죄를 일으키는 존재들이 있고, 그래도 사람을 배려하는 존재들이 있고, 나도 좋고 남도 좋게 움직이는 사람이 있고, 나만 좋으면 돼 라고 움직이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 이게 급입니다. 이게. 그런데 내가 그거를 봐주기만 하면요, 그 급 낮은 사람은 그게 마땅한 줄 알아요. 여러분, 내가 뭘 잘 대해주잖아요. 그걸 너무나 급이 낮은 사람들은 그게 감사하고 고마운 줄을 모른다 이겁니다. 그래서 그 급 낮은 사람들에게는 알려줘야 돼요. 그렇게 급 낮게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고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그게 결국 너 자신을 위해 가장 나쁜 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돼요. 그러려면 투쟁해야 됩니다. 그러려면 싸워야 됩니다. 그 상대방에게 알려줄 때 상대가 그냥 고분고분 받아들일 것 같습니까? 아니야. 너는 그래. 너는 나를 위해 희생해 마땅한 존재야. 너는 항상 가만히 있었잖아. 너는 나를 위해 존재해줬잖아. 그럼 계속 그렇게 해줘 라고 요구하는 게 끝낮은 사람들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것을 공산주의로 보고 있습니다. 제가 정말 많이 듣습니다. 세상이 망해버렸으면 좋겠다. 세상이 다 리셋됐으면 좋겠다. 다시 시작됐으면 좋겠다. 죽어라 하고 노력한 사람이 얼마나 노력했는지는 아예 쳐다보지도 않아요. 자기는 노력한 거래. 같은 노력이라도 급이 다르지 않습니까? 물론 세세생생 중에 살아온 그 사람의 재능이 또 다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고 있는 곳이 급이 높은 곳이다. 그곳이 우리 스스로의 자유와 자신의 노력에 따라서 자기가 그 능력을 인정받고 성과를 인정받는 곳이 자유민주주의다. 그리고 그 모든 곳에서 자신의 소질을 개발해서 자신이 그에 따라서 그 성과를 받고 그만한 노력의 대가를 받는 것, 그것도 올바르게 노력한 자, 올바르지 못하게 노력한 자는 마땅히 또 떨어져 나가겠죠. 그렇게 노력한 자가 급이 높은 거예요. 여러분, 축생은 급이 왜 낮아요? 축생 같은 존재가 인간으로 올라왔다고 생각해 보세요. 자기 본능에 따라서만 움직였다. 인간급이 어떻게 바뀔 겁니까? 그런 존재들에게는 싸워서 넌 그게 잘못이야 라고 말해줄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. 나에게 피해를 준다면. 여러분, 부처님, 보살님, 성인들은 여러분의 뜻을 모두 다 받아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.
그분들은 스스로도 좋고 그 사람도 좋을 때만 움직입니다. 그렇지 않을 때 상대방을 위해서 희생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무조건 그래주는 사람이 성인이 아니란 거죠. 그런 사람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너는 참아, 나는 할 거야 이렇게 말할 때 그건 아니야 라고 싸워서 이겨야 됩니다. 그래야 나도 좋고 상대에게도 좋은 거니까요. 싸워서 이깁시다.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